Top down, we drive up forty-five, wind in our face. Yeah, no time to think about slowing down, fuck yesterday. Let's go out to the city lights, girl, got me feeling right, fading away. Yeah, 'cause right now I think we needing that long holiday. Late nights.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저희 엄마가 제 본가인 거제에서 서울에 볼 일이 있어서 올라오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제가 엄마를 데리러 가기로 했는데 그 엄마가 한 세 시쯤 도착하시고 제가 열두 시부터 수업이 있어서 그 근처 카페에서 공부하면서 기다리려고요. 그래서 지금 카페로 가고 있습니다. 처음 먹어보는 거라 걱정을 좀 했는데 생각보다 되게 맛있네요. 분명 제가 나올 때만 해도 날씨가 되게 좋았는데 지금 엄청 흐려진 거 보이시죠? 오랜만에 겨드랑이 제모 받으러 왔어요. 그래서 지금 기다리고 있습니다. 엄마 일이 아직 안 끝나서 근처 투썸에 다시 공부하러 왔어요. 아까 커피를 이미 마셔서 지금은 초콜릿 라떼로 시켰습니다. 이거 수업 들으려고요.
받을 수 있는
음악 잘 몰라. 미준 씨는 어떤 음악 좋아해? 라흐마니노프 좋아하는 건 내가 알고 있고.
때문에 그런 금리 계약을 가지고 거래를 합니다. 그럼 그런 그 거래를 거래가 이루어지는 금융시장은 우리가 통틀어 가지고는.
오늘의 아침 겸 점심은 순두부 계란볶음이랑 고등어랑 장조림이에요. 지금 막 준비 다 하고 엄마랑 역에 도착했어요. 제가 최근에 익선동에 갔는데 너무 맛있는 도넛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엄마를 꼭 맛보게 해주고 싶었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 그 도넛집에 엄마를 데리고 가서 도넛 먹으면서 수다도 떨고 사진도 찍고 음료도 먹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 한번 골라봐. 딸기도 있고 유자도 있고 생크림 초코. 오미자차랑 아메리카노랑 도너츠 두 개 이렇게 시켰어요.
뭐지?
다 터진다. 크림이 많아서 원래.
응. 와,
그리고 카페 되게 조용하고 좋지.
어, 조용하다.
노래 막 안 시끄럽고.
응. 그 얘기하기 좋네, 되게.
응, 편안해 분위기.
조용하고.
응, 이게 아까 먹은 거.
예쁜데, 앞모습은 도저히 안 되겠어.
응.
이거 어딘데?
사진 찍으러 왔어. 엄마랑 사진 찍으러 왔어요. 비룸 스튜디오라고 제가 익선동 와서 처음 본 곳인데 여기 사진이 진짜 예쁘게 나와. 개인적으로 하루필름보다 더 예쁘게 나오는 것 같아요.
이거는 얼마나? 애들 어릴 때,
엄마 들어가자. 와, 완전 먹음직해.
음.
그리고 그 엄마 양념들 여기.
어, 이거 누가 갖고 왔고?
어, 일단 이거랑 이거랑.
오늘 날씨 되게 좋다. 새우 춘권이래. 어, 뭔진 몰라. 그릇도 예쁘다. 어떤 거 맛봐볼래? 도넛 세 개 먹자.
그 사진은 없는데.
지금 가고 있어. 엄마 그렇게 놀고 있어. 우리 둘이 놀고 있을게.
어, 그래. 나 지금 사진 찍는데 한참 걸려.
어.
네 개인 강좌 되게 잘하네.
어. 오늘 제가 드디어 졸업시험이라 지금 한 십 분 정도 남았어요. 그래서 졸업시험을 열심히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오늘 머리를 하러 와가지고 엄마가 머리 하는 곳 밑에 있는 스타벅스로 왔어요. 그래서 제가 시험 치는 동안 엄마는 머리하고 그러면서 졸업시험 치려고
고객님의 적극적인 협조를 부탁드립니다.
작성하고. 오늘 완전 부었어요. 어제 열두 시 그때 족발 먹고 자가지고.
마음이 조금
제가 좋아하는 맛집에 와서 지금 기다리고 있어요.
맛있겠다.
엄마 배웅해주고 지금 투썸에 잠시 왔어요. 영상 업로드 날인데 아직 제가 편집을 다 못 끝내서 마저 편집을 하러 지금 카페에 잠시 왔어요.